네, 오늘 수요예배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참 귀한 자리에 잘 오셨습니다. 저는 오늘 2023년의 첫 번째 수요예배 설교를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조금 부담도 되었고 또 많은 고민이 있었습니다. 어떤 말씀을 함께 나누고 어떤 은혜를 함께 나눠야 할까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반대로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내가 설교를 듣는 회중의 입장이라면 어떤 말씀을 들었을 때 가장 은혜가 되고 도전이 될까 생각을 해보았는데, 아무래도 지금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설교가 짧게 끝나면 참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벌써 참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어떻게든 역사적 사명을 안고 짧게 설교를 준비를 해보자 이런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늘 그렇다시피 짧게 하는 게 참 어렵습니다. 또 벌써부터 이런 얘기를, 원고에도 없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늘어나고 있는데, 그래도 기쁜 마음으로 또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우리 함께 말씀의 자리에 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창세기 13장을 보시면은 아브람과 그의 조카 롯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두 사람은 이제 각각 떠날 지역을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는데, 원래 이 두 사람은 같이 살았습니다. 이 삼촌과 조카인 아브람과 롯이 함께 지냈는데, 이 두 사람이 원래 하는 일이 양과 소 같은 짐승을 기르는 그런 일이다 보니까 넓은 땅의 확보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짐승을 가지고 각기 다른 지역으로 떠나자는 그런 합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먼저 갈 땅을 선택하라는 선택권을 줍니다. 그래서 롯은 주변을 살펴보니 아무래도 소돔 땅이 아주 살기가 좋아 보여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그 소돔과 고모라의 소돔성을 선택해서 그곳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가나안 지역을 선택하고 그 지역에 남아서 살아가게 됩니다. 잘 아시다시피 이 롯이 선택한 소돔 그리고 고모라 지역은 너무나 악하고 또 타락한 지역이어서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하늘에서 비같이 내리는 유황불에 멸망당하고 맙니다. 그가 살던 소돔 땅만 멸망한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시면은 롯의 가정은 아주 파괴되는 지경에 이르렀고, 또 롯의 가정이 마지막에 성경에서 보여주는 모습은 그닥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조금 안타까운 모습을 보인 이후에 롯과 그 가족들은 성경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아브라함의 이후의 행보는 롯과는 아주 반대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알듯이 이 아브라함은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되었죠. 그리고 우리에게 귀감이 되는 그런 믿음의 선배, 훌륭한 인물로 자리 잡게 됩니다. 분명히 한 지역에서 같이 살던 두 사람이 어떠한 선택을 한 이후에 두 사람의 행보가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저는 여기서 이런 의문이 들었습니다. 과연 롯과 이 아브라함이 각각 다른 형태의 삶을 살아가게 된 그 이유가 이때의 이 선택 때문일까? 이들이 각각 다른 지역을 선택했기 때문에 그들의 선택에 의해서 이후에 그들의 삶이 완전히 바뀐 것일까? 그들의 인생의 향방을 완전히 결정지은 것일까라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함께 고민해보고 나눌 말씀은 무엇을 선택하느냐가 우리 인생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고민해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인생을 이해하고 또 바라볼 때에 어떤 식으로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고 이해하느냐면 서바이벌 퀴즈쇼에 우리의 인생을 대입시켜서 생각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의 선택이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성패를 가로짓기 때문에 한 번의 선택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선택의 중요성은 뭐 두말할 것 없이 중요한 것 맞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것이 여러 선택지 중에서 어느 한 곳에 담겨져 있고 어느 한 곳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뜻이 담긴 그 선택지를 잘 골라내는 것, 잘 선택하는 것이라고 이해를 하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잘 분별하고 선택하는 것이 지혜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예를 들어서 우리 입시의 단계에서는 어느 학교를 진학하느냐가 우리 인생의 어떤 성패를 결정짓기 때문에 뭐 S대를 가냐, 뭐 K대를 가냐, Y대를 가냐 중에 한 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기에 우리가 그것을 잘 분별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도 하고요. 또 결혼의 단계에서는 어느 배우자를 만나느냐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분별하고 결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선택의 중요성은 매우 중요한 것 맞지만 결코 우리의 인생을 이 퀴즈쇼에 일치시켜서 비교하는 것은 저는 아주 잘못된 묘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퀴즈쇼는 대개 이번 단계에서의 선택에 실패하면 다음 단계로 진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냥 바로 탈락시켜버리죠. 그런데 우리 인생에 있어서 지금 한 번의 선택이 잘못됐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당장에 우리를 탈락시키고 아웃시키시지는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퀴즈쇼는 대개 하나의 정답만이 있어서 그 하나의 정답만을 찾아 나가는 것이라면 과연 우리의 인생에도 하나의 정답만이 존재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다양한 선택지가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다양한 선택지를 주셨다는 것은 우리의 그 다양한 선택 안에서도 능히 하나님의 그 놀라운 뜻과 섭리를 이뤄 나가실 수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 많은 선택지와 다양성을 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에 닥치는 모든 문제의 해답은 결코 하나일 수가 없고 또 마지막 순간까지도 우리 인생의 실패 여부를, 성공의 여부를 알 수 없기 때문에 저는 우리의 인생을 이런 어떤 퀴즈쇼처럼 생각하여서 선택의 기로마다 그런 고민을 하는 것은 잘못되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우리 그리스도인조차도 우리의 인생을 이러한 퀴즈쇼처럼 여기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을 궁금해하는데 특별히 선택의 기로에 서 있을 때에는 더없이 그렇습니다. 어느 대학을 갈지 선택할 때 우린 여전히 그렇게 고민을 하고 있고, 또 어느 사람과 결혼해야 할지 선택할 때 그렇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아주 사소한 것 하나, 예를 들면은 짜장면을 먹어야 되느냐, 짬뽕을 먹어야 되느냐, 지하철을 타고 갈 것이냐, 버스를 탈 것이냐, 또 운전을 하는 경우에는 강변북로로 갈지 올림픽대로로 갈지, 그런 사소한 선택 하나하나 할 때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궁금해하고 마치 둘 중에 하나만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면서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의 뜻이 달라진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참 많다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모습은 우리 하나님의 능력과 권한을 우리가 너무나 과소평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리 인생에 무엇을 선택할지에 대한 기로가 얼마나 많이 있는데 한 번 잘못 선택했다고 해서 우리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을 리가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 게 내가 한번 무엇을 잘못 선택했다라고 해서 안 이루어질 그런 뜻을 우리 하나님이 갖고 계시지는 결코 않겠죠. 또 한 번의 선택으로 우리 하나님의 기준에 부합하지 못해서 우리가 아웃되고 탈락해 버린다면 아마도 이 자리까지 살아남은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우리는 부족하고 죄 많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찌 매번 선택할 때마다 완전하고 완벽한 정답만을 골라서 선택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만약에 한 번 잘못된 선택을 할 때마다 우리를 그저 탈락시키고 아웃시키는 하나님이라면 우리는 진작에, 그죠? 이 땅에서 한 10살, 20살도 못 넘기고 선택 한 번 할 때마다 하나님한테 아웃 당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택의 기로에 설 때마다 무엇을 할지 전전긍긍하며 두려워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우리가 이러한 삶 살아가기를 결코 원치 않으십니다. 만약 그런 하나님이시라면 목사가 하는 일은 설교를 하고 말씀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성경을 가지고 점을 치는 일, 작두 타는 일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린 시절부터 우리가 받아온 질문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다. 우리는 대개 어린 시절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너는 커서 무엇이 될 거니? 라고 질문을 받아오고, 또 너는 무슨 학교를 다니고 있니? 무슨 차를 타고 무슨 아파트에 살고 있니? 또 너는 지금 하는 일이 무엇이니? 뭐 이런 우리를 향한 모든 질문이 무엇을 묻는 질문들이 참 많습니다. 영어로 하면 what이 되겠죠. 그러다 보니 우리의 본성은 자연스럽게 무엇을 해야 하고 또 무엇을 선택해야 하는지에만 관심을 가지고 또 집착하게 됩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도 점집에 찾아가서 무엇을 선택할지를 그렇게 궁금해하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그러다 보니 무엇을 해야 할지, 무엇을 선택해야 될지 점치듯이 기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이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는 것은 무엇이기 이전에 어떻게라는 것이죠. 영어로는 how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에게 아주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는데, 우리 짧은 오늘의 본문 말씀을 다시 한번 더 우리 한 목소리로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인데요. 우리 자막을 띄워주시면은 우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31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아멘. 자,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지 그 무엇은 2차적인 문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앞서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1차적으로 먼저 선택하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면서 살겠다라는 선택이 우선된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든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가능해진다라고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또한 이 구절은 우리 하나님의 자신감을 보여주는 구절입니다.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하더라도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며 좋은 길로 이끌어 가신다는 우리 하나님의 자신감이지요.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하나님의 섭리와 선하심은 전혀 변함이 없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잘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무엇을 선택할지 고민하기에 앞서서 더 먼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어떠한 목적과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선택하고 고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할까에 앞서서 무엇을 하든지 그것을 내가 어떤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어떤 방향으로 살아가는지를 고민하고 선택하는 것이 우리에게 더 우선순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2023년을 시작하시면서 올해는 무엇을 하겠다라고 많이들 결심하고 결단하셨을 것입니다. 개인의 결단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속한 교회의 부서나 여러분이 속한 위원회에서도 많은 계획을 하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무엇을 하느냐 이전에 어떠한 마음으로 또 어떤 태도로 어떤 지향점을 가지고 살아내며 살아가고 사역해야 할지가 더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2023년의 첫 번째 수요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말씀을 듣는 자리에 섰는데, 오늘 좀 그런 점검을 우리가 다 같이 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나 개인의 삶에, 또 우리 가정에, 우리가 속한 교회와 우리 부서와 우리 위원회에 올해는 이것 해야지 저것 해야지 우리가 수많은 계획들 가지고 있는데, 그것 이전에 내가 계획하고 생각한 것들을 어떤 방향으로, 어떤 마음으로, 어떤 목적으로 해나갈지에 대해서 먼저 고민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고민이 우리 삶에 사라진다면 우리의 삶은 아주 맛없는 뷔페 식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것저것 무엇을 할까 고민하면서 끊임없이 많은 것들을 시도하는데 정작 제대로 하는 것은 하나도 없이 또 무엇 하나 매력적인 모습으로 내놓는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존재가 되고 만다라는 것이죠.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역시 마치 우리가 맛없는 뷔페 식당을 떠올리듯이 그런 교회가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시도하지만 정작 제대로 하는 것은 하나도 없는 교회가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매년 무엇을 할지 고민하면서 새로운 것 끊임없이 생각해내고 또 다른 교회에서 시도하는 것 많이 가져오는데 본질적인 고민은 전혀 가미되지 않고 우리의 마음은 전혀 담지 않아서 어떻게 해내야 할지에 대해서는 알지 못한 채 그저 에너지와 역량만 소모하고 있다면 그것은 많은 것을 시도한다 한들 아무런 우리 교회에 유익이 되지 않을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많은 것들을 한다 할지라도 전혀 하나님께 또 사람에게 매력적인 모습으로 보이지 않고 어필이 되지 않는 것들을 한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오히려 기존에 해오던 것들이라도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하는 것들이라면 그것을 어떻게 감당할지를 고민하는 것이 더 필요한 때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속한 위원회와 부서에서는 무엇을 하는지에만 혹 집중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새로운 무언가를 찾아내려고 쥐어 짜내고 저 다른 교회는 무엇을 하는데, 다른 이웃 동네에서는 무엇을 하는데 그것에만 집중해 하기보다는 기존에 해오던 귀한 사역들을 우리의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접근해 보는 것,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우리 그러한 마음으로 미가서 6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가 6장 6절에서 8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아가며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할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그 앞에 나아갈까? 여호와께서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기뻐하실까? 내 허물을 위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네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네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아멘. 여러분, 이 말씀에서도 보면은 사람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무엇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될까? 내가 무엇을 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끊임없이 고민하고 있는데 정작 하나님은 무엇을 해라 이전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하든 무엇을 선택하든지 그 이전에 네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그 일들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돌아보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같은 맥락에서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이 말씀 역시나 우리의 최우선 순위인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기준이 바로 선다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며 살겠노라는 그 인생의 방향이 먼저 설정이 된다면 거기에 따르는 모든 것들은 우리 하나님께서 알아서 책임져 주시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무엇이 되는 것에만 혈안이 된 오늘날의 교육과 사회 풍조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사람들이 공부도 많이 했고 또 학교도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소위 잘 나간다는 그런 자리에들에 많이 앉아 있습니다. 또 사장, 회장이 되어서 돈도 많이 벌었고요. 연예인이나 유튜버 등이 되어서 사람들에게 유명한 사람, 명예와 유명세를 얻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 안타깝게도 어떻게 살아갈지는 올바로 선택하지 못해서 자신들이 선택한 그 무엇에 걸맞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이 땅에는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먼저 선택하고 생각해야 할 어떻게 살아야 할지를 모르다 보니까 그 인생이 무엇을 이루어도 아무런 영광과 선함을 드러내지 못하는 인생이 이 땅 가운데 참으로 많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좀 마무리하며 처음 말씀드린 창세기 13장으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아브람과 롯의 선택은 분명 그들의 이후의 삶에 큰 영향을 끼쳤을 것입니다. 그들이 살아가는 그 가나안 땅과 소돔 땅이 그 두 사람의 이후의 인생에 분명 영향을 끼친 것은 틀림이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단언하건대 설령 이들의 선택이 뒤바뀌었다 할지라도 이들의 삶의 결과는 변함이 없었을 것이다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아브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땅을 선택하느냐에 앞서서 또 무엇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이미 하나님의 뜻대로 살겠노라는 결단이 있은 사람이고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믿으며 살 것을, 즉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바로 안 사람이고 그것을 먼저 선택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설령 소돔이나 고모라 같은 악한 땅에 들어갔다 할지라도 그의 삶은 여전히 믿음의 삶이 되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는 지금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이, 우리 주님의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이 아브라함과 같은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또 소원합니다. 그 무엇을 선택하더라도 이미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의 뜻대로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기로 다짐이 되어 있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그 무엇을 선택하더라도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는 성도들, 그 무엇을 결정하더라도 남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 지금 많은 분들이 선택의 기로에 서 있으실 것입니다. 많은 선택들을 하셔야 될 것인데 그 상황에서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우리는 고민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내가 더 나은 선택할 수 있기를, 더 지혜로운 선택할 수 있기를 늘 우리는 구해야 하겠지요. 하지만 그 이전에 내가 이 선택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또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지를 먼저 선택하는 여러분의 인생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가 무엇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먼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우리 하나님의 그 뜻을 따르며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하나님과 또 사람에게 정말 매력적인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먼저 결단하고 선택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할 때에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하든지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또 하나님의 신실한 계획은 여전히 유효하여서 신실하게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 가지고서 무엇보다 어떻게를 고민하며 선택하는 2023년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인생의 수많은 선택의 기로에서 무엇을 선택하느냐 이전에 하나님 앞에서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야 될지를 고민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것을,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 것을 먼저 선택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이것저것 무엇 무엇 많이 행하고 선택하는 인생이 아니라 단 한 가지를 행하고 선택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나님 기뻐하실 목적을 위하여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